다니엘 7장 15절부터 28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의 그의 동류보다 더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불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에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항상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항상 깨어 있으라.
예, 다니엘이 이제 그 7장에 들어오면서 환상을 이제 직접 보게 되죠. 다른 사람들의 환상을 또 꿈을 해석해 주던 그런 다니엘이 이제 직접 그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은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나타나게 되죠. 7장에서만도 이제 두 번 정도 이루어지게 되고 또 8장에 또 다른 환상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이 어떤 것을 은혜를 입고 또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체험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올바른 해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환상을 보게 되는 그런 영적인 깊은 체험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것이죠. 사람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하더라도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그 어떤 뜻이나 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어떤 것들을 즉시 즉시 즉각 즉각적으로 다 이해하기에는 역부족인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요, 내가 자의적으로 뭔가를 하게 되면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계시해 준 것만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말씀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다 가르쳐 주시고 이미 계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잘 읽고 이 말씀에 따른 어떤 올바른 전통적 해석, 이것도 자기 자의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고요. 이 성경을 정통적으로 잘 배우고 또 그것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공부를 한 그런 정통적인 해석 방법, 그것에 의해서 조명되어지고 해석되어진 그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그 해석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성령이 조명해 주시는 대로 지혜롭게 잘 이해하는 그리고 적용하는 그것이 우리가 오류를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 다니엘이 꿈과 환상을 경험하고 또 체험하고 그 환상을 봤는데 이 다니엘의 마음속에 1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번민하게 한지라. 머릿속에 환상, 그리고 그에 따른 어떤 그런 그 해석과 또 그 전반적인 상황, 이것들을 이 마음속에 또 머릿속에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이것들을 통하여서 근심하고 번민하게 됐다 그랬어요. 근심하고 번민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 첫 번째가 뭐냐면요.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첫 번째가 뭐냐면 항상 하나님의 조명을 받도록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 뜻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해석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근심과 번민에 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혜안이 있는, 천지 만물을 꿰뚫어 볼 수 있는 혜안이 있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누가 이 천지 만물의 오묘한 그 섭리와 또 그 운영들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천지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혜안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요, 여기서도 적그리스도가, 여기서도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저기서도 메시아가 있다, 이렇게 말해도 거기에 속지 말라는 이 말씀들을 주의 깊게 들은 성도들은요, 거기에 미혹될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 가가지고 교회를 다니고 심지어는 직분자라고 하면서 어디 가가지고 전보러 다니고 도대체 이 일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 물으러 다니는, 그리고 심지어는요 목회자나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뭘 보고 막 이랬다고 거기 가가지고 뭐 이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치 복채를 주고 점을 치듯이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인 겁니다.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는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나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말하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가지고 우리가 뭐를 이렇게 받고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이요. 정통적인 성경을 공부하고 배우고 그런 어떤 것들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목회자들이 자신이 섬기고 가르치는 그 교회 안에서 그 자신이 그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그 양떼들을 붙들고 그렇게 주님의 양떼를 붙들고 그렇게 가르치는 말씀을 전하는 그 목회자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문제를 바라보고 조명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목회자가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와 그리고 본인이 기도한 그 기도가 같이 어우러지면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만 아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요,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하나님이 우리한테 저절로 가르칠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이럴 때도 우리가 분명히 있어야 되죠. 그죠? 우리가 잠잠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우리가 주의 깊게 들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묻는 우리들의 모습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우리 신앙생활을요, 좀 너무 수동적으로 하는 그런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이러면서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신앙생활은 좀 이렇게 작정을 하고 좀 덤벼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내가 묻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답변해 주시거든요. 그 답변해 주시는 것을 기다렸다가 그 답변을 꼭 듣고, 그리고 우리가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며 살 때에 하나님의 기적 같은 그런 역사의 그 경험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이 성장하고 자라나고 더 든든해지게 되는 겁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마음의 근심과 번민이 일어났을 때 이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자신이 본 그 환상, 그것을 하나님 앞에 묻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르쳐 주시죠. 천사들을 통하여서, 그죠? 17절부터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고 이렇게 쭉 가르쳐 줍니다. 뭐 여기에 나오는 것들을 일일이 우리가 이게 무슨 뜻이고 역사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 역사적으로 뭐 이 뿔 가운데서 마지막에 그 성도들을 다른 모든 왕들을 부르스뜨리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인가요? 뭐 그 왕이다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이런 설이 정통적인 설이다 이런 것까지 우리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도들이 그런 역사적인 흐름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와 그것들이 성취된 것들을 우리가 아는 것, 그것도 매우 은혜가 되죠. 때가 되면 우리가 좀 공부도 좀 하면서 그런 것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이 새벽에 그것들을 일일이 풀어가면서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여기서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요, 다니엘이 이것을 근심하면서 번민해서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해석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어야 돼요, 여러분. 항상 깨어서 주님께 적극적으로, 주님, 저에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난 겁니까? 이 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제가 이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말씀을 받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속적으로 물어야 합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묻든지, 어떤 사실을 통해 가지고 하든지 우리가 내가 직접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며 묵상을 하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묻고 그것들이 말해주는 그 같은 의미들을 모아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우리가 분별하고 해석을 하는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야지 우리가 오류를 벗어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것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기 때문에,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다니엘은 한 번만 물은 게 아니에요. 한 번만. 그죠? 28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 빛이 변하였으나. 다니엘이 이 해석을 들었어요. 들었는데도 이 다니엘은요, 거기서 완전히 해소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듣긴 들었는데 이것이 당시에는 벨사살 왕 때라 그랬죠. 그죠? 바벨론이 아직까지 나름 이 건재에 있었고 여기에 나오는 그 왕들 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그래서 이런 시대의 흐름, 역사의 흐름이 아직까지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말은 들었는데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런다고 해서, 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본다고 해서 내 삶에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 내 앞날에 이루어지는 어떤 일들에 대한 예견, 이것들을 속속들이 다 알고 다 이해하기는 우리들의 인간이 가지는 한계가 너무 크죠. 예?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항상 깨어서 묻고 또 묻고, 그래서 그것들이 좀 더 구체화되고 좀 더 잘 알게 되고 좀 더 실천화되고 행동화되고 좀 더 결과로 나타날 수 있, 그때까지 끈기를 가지고요. 그렇게 해야 돼요. 한번 하고 멈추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아야 됩니다. 네. 지속적으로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응답은요, 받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좀 이런 훈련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작정기도 있잖아요. 작정기도. 그런 걸 좀 하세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짧은 시간 동안 하려고 가급적이면 하지 말고 뭐 일주일 하고 그렇게 좀 생각하지 말고요. 좀 기간을 20일 이상, 21일, 뭐 40일 이렇게 좀 정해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또 의문이 있는, 내가 좀 잘 알지 못하는, 그리고 내 앞에 직면한 어떤 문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거죠. 좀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해서 교회에 와가지고, 이 장소를 교회로 해가지고 그때 내가 몇 시부터 몇 시 정도에는 꼭 교회 가서 내가 기도해야지, 이렇게 해서 그 와가지고 성경 읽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이 항상 지속되도록 그렇게 하면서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야기할 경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고 체험하게 하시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성도들이요, 어떤 문제가 있어도 작정하고 작심해가지고 기간을 정해놓고 긴 시간 동안 끈질기게 기도하는 걸 잘 몰라요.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체험이 없죠. 체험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신앙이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 그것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것들을 하고 그리고 그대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깨어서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지속적인 시간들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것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8장에 이어지면서 또 다른 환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좀 더 구체화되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될 이 이유, 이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이 신앙을 흔드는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clears throat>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 내용 아닙니까? 그죠? 환난의 때가 되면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이 악한 그 뿌리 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성도들과 21절에 보니까 더불어 싸워서 그들에게 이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요한계시록에도 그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구약에 나타나는 이 계시 그리고 신약에 나타나는 이 계시, 시간적으로 전혀 다른 오랜 시간 동안 흐른 이 세대 속에서 여러분 이 동일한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 이 때가 되면 이 그리스도인들이 고난받을 때가 와요. 지금 우리에게 그런 고난들이 부분적으로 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때가 됐을 때, 그때 성도들이 이 시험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그런데 여러분, 이때를 지나야 되는 겁니다. 이때를 지나게 되면 22절에 보니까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때가 이르러야 나라를 얻는 거예요. 때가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때까지는 고난을 경험할 수도 있고요, 시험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옛날에는 이 한때, 두때, 반때 이게 3년 6개월이다. 1년, 1년, 저 2년, 그리고 반년 그래가지고 3년 6개월 동안 실제로 그 뭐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 이 사람이 그 통치하던 시대에 이런 그 아주 심각한 핍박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여기 나타나는 이제 뭐 날과 이것들을 바꾼다 그러잖아요. 때 이 법을 고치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그 보던 그 태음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태음력을 태양력으로 이제 바꾸면서 유대의 절기를 없애거나 날짜를 바꾸거나 이렇게 해서 변질시키는 어떤 이런 시험들이 일어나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이 한때 뭐 두때 반때 이게 너무 시기적으로 이야기할 필요가 없이요. 적당한 때, 다시 말해서 한때라는 것은 요즘은 이제 그렇게들 많이 해석하죠. 한때라는 것은 어떤 일정한 하나님의 기간을 말하는 것이고, 두 때라는 것은 그것이 지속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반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들의 고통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것을 은혜로 좀 이렇게 감해주는 그런 의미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좀 더 많아졌어요. 어쨌든 이런 시기가 있다는 거, 시기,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가 있고요. 그 고난을 좀 지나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한다고 당장 뭔가 이루어지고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가를 잘 분별하면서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이유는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 마지막에 이 해석을 들었음에도 번민하고 얼굴빛이 어두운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음속에 계속 생각하면서 주의를 기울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히브리 말로 리트레트 그래가지고 주의를 기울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의를 기울여서 계속 이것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갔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좀 끈질게 좀 해야 돼요. 신앙생활을 좀 집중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뜻을 알았다면요, 이제 고난이 온다는 것을 알 거 아닙니까? 그 고난이 지속될 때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그걸 잘 견디고 그걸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때가 있다는 것을 그 희망과 소망을 잃지 않고 그렇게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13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항상 깨어서 하나님의 뜻이 언제 우리에게 임하게 될지 그 뜻을 아는 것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누가복음 21장 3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시험의 문제가 오고 유혹이 오고 핍박이 올 때, 그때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심판하시는 그때에 하나님 앞에 능히 서도록 그렇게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어리석게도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별 관심이 없어서 내게 주어진 눈앞에 놓여있는 코앞에 있는 어떤 문제들 붙들고 그냥 거기에 매몰돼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고 그 뜻을 깨달아 알고 그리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질 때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 그 뜻을 붙들고 잘 이겨내고 그래서 승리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항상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